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 금토 주일 광양 국내 선교를 위해 여러 모양으로 섬기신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다압면 구석구석에 전해졌을 줄 믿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 초 교역자 수련회 일정 중에 다압교회 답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말로만 듣던 섬진강을 처음 제 눈으로 봤는데요. 물은 반짝거리고 주변은 온통 초록이고 바다처럼 백사장도 있는 그 경치가 너무 좋아서 차에서 내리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것을 접하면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여행을 가는 길 멋진 경치를 보면 차를 세우고요. 보기 좋게 담긴 음식을 보면 선뜻 먹기가 망설여지고요. 아름다운 선율이 귀에 꽂히면 잠시 그 자리에 멈춰서 귀를 기울입니다. 좋은 것을 만나면 그 자리에 머물고 싶어집니다. 더 나아가 이 기쁨과 감동을 여러 사람과 나누고 싶어집니다. 이 음악 좀 들어보라며 링크를 보내주고 이건 꼭 먹어봐야 한다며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를 데리고 다시 방문하고 여기는 꼭 가봐야 한다며 다 담지 못한 풍경 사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배란 이런 것입니다. 가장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 그 앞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무언가 더 좋은 게 없는지 찾아 헤매기를 멈추고 가장 좋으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신 후 기업을 받지 못한 레위 지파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는 항상 우리 입장에서 성경을 읽다 보니 그 어마어마한 땅을 거저받은 이스라엘이 부럽기만 합니다. 땅이 생겼으니 이제 집을 짓고 밭은 어떻게 경작하고 추수한 것들은 어디에 보관을 할까? 잘 정착해서 잘 먹고 잘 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잠시 멈춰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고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건져내어 가나안으로 데리고 온 목적을 다시 한번 되새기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목적은 무엇인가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무슨 말을 전하라고 하셨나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나에게 예배할 것이니라.
파라오 네가 노예로 삼아 고통을 주고 있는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니 나에게 보내라. 이스라엘은 다른 신들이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억압의 땅에서 건져내어 함께 가나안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그들로부터 예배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가나안으로 들여보내시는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내 백성들로부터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읽어야 합니다. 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라. 레위인에게도 집을 주고 땅을 주시는데요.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각 지파가 제비 뽑아 땅을 나눌 때는 레위인의 몫이 없다고 하셨는데 각 지파가 전부 나눠 가진 후에 각 지파의 몫에서 레위인의 것을 떼어주라고 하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제는 레위인들을 각 지파 안으로 흩어 보내시겠다는 의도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성막 관리의 임무만 맡기셨다면 레위 지파는 성막 주변에 모여 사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광야에서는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가장 가까운 곳이 레위인들의 자리였거든요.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단계 성장해야 할 장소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광야에 비해 가나안은 눈 돌아가게 할 만한 화려한 것들이 많은 땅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계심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자고 일어나면 지천에 깔린 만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은 그런 것 없이도 우리를 애굽에서 건지시고 광야에서 훈련시킨 하나님의 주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그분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할 땅입니다. 그러자면 레위인들이 백성들의 삶의 자리 곳곳에 들어가 율법을 가르치고 거룩한 의무를 수행하며 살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으로 가득한 가나안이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해 하나님만 예배하는 거룩한 땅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더불어 2절에서 꼭 기억할 것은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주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들이 거주할 성읍을 떼어주라. 신앙 공동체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다시 내어드릴 때 그렇게 하나님께 드린 것들이 모여서 세워져 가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신앙 공동체, 곧 교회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것에서 모아 드린 만큼 교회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의사와 관계없이 하늘에서 교회를 뚝 떨어뜨려 주지 않으셨습니다. 교회 건물은 부자 한 사람이 뚝딱 지을 수 있을지 몰라도 신앙 공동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섬기는 거룩한 공동체는 아무리 잘난 사람이 와도 혼자서는 결코 세울 수 없습니다. 참된 예배는 하나님의 주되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고자 모이는 시간입니다. 세상은 누리는 게 남는 것이라고, 내 권리 내가 챙긴 만큼 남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 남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배는 누군가 잘 만들어 놓은 예배당에서 잘 훈련된 목회자들의 섬김과 서비스를 누리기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과도 나눌 것을 다짐하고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쁨으로 드리려고 모이다 보면 누구라도 와서 머물고 싶은 건강하고 따뜻한 신앙 공동체로 세워짐을 기억하시고 우리 청파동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쁨으로 드리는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